안녕하세요. 20강이 이어지는데요. 교재 64쪽, 65쪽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 역시 계속 손에 대해서 배우는데요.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 다시 반복드리면 요것도 손, 요것도 손, 요것도 손, 다 이렇게 손을 간략하게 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기 또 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요것이 이렇게 손의 모습이죠. 중국어 공부하는 학생들은 아마 많이 접했을 텐데 요 발음을 이렇게 해요. 요. 예. 요거 두 개 써가지고 이렇게 하죠. 요, 요. 뭐뭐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도 한다. 그런 표현이죠. 어쨌건 손인데요. 여기 지금 위로 올라가 보시면 벗우, 손 두 개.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. 네, 두 사람이 악수하는 모습. 우정이라고 그러죠. 혹시 붕우라고 들어보셨나요? 붕우. 네, 붕우 유신이라는 얘기할 때인데 붕우. 네, 친구를 한자어로 붕우라고 그러죠. 중국말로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펑요 그러죠. 펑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오른 우가 나왔네요. 우회전이라고 그럴 때 손과 입을 더했더니 오른 우가 됐어요. 즉 손과 입. 그것이 왜 오른 우일까요? 원래 의미는 손과 입으로 누군가를 도와주다라는 뜻이었어요. 옛날에 전쟁터에서 군인이 왼쪽 손으로는 방패를 들었겠죠? 오른쪽으로는 창을 들고 있고요. 왼쪽은 방패를 들었으니까 안전하죠. 화살이 날라와도 다 막을 수가 있고. 하지만 오른쪽이 취약했다고 그래요. 그런데 누가 우리를 도와주고 있죠? 바로 내 오른쪽에 있는 동료 병사가 방패를 왼쪽으로 들고 나를 보호해주고 있죠. 어떤 학생이 이런 질문을 하더군요. 그러면 맨 오른쪽 끝에 있는 병사는 어떻게 하냐고요? 네, 물론 그 끝에 있는 병사는 매우 위험하겠죠. 그처럼 옆에서 나를 도와주다 라는 뜻이 원래 의미였는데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뜻이 오른으로 바뀐 것 뿐이에요. 한자는 이렇게 뜻이 약간 바뀌면 원래 뜻을 살리려는 경향이 있어서 사람을 더해가지고 오른쪽에서 도와주는 사람, 그래서 도울 우를 만들어냈거든요. 어디에 있을까요? 여러분 그 애국가 기억나세요? 동해물과 백두산이 쭉 나오고 하느님이 보우하사, 네, 기억나시나요? 그때 바로 이 우자를 써요. 도우루. 네, 둘이 관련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네요. 여기 이제 또 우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실까요? 우리가 이미 배운 글자네요. 장인공. 그랬더니 왼좌가 됐어요.
자, 손이 있고요. 장인공은 이렇게 어떤 도구 혹은 제사 지낼 때 제구를 의미하는데 그게 왜 왼쪽 좌가 될까요? 이것도 유래가 있는데 옛날에는 임금이요, 나라를 다스리기도 하고 제사를 지내는 일도 함께 했대요. 그럼 임금이 제사 지내는 일을 할 때 자기가 제사 지내는 그릇을 직접 들고 다니지 않겠죠. 신하가 들고 옆에 있는 거죠. 그런데 그 신하가 임금 왼쪽에 있었대요. 즉 이 글자도 원래는 신하가 임금을 도와준다는 뜻이었는데 왼쪽에서 도와주기 때문에 왼쪽 좌가 된 거죠. 한자에서 좌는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. 좌천이라는 것은 왼쪽으로 옮겨갔다. 즉 자리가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뜻이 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도와주다라는 뜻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을 추가해가지고 도울 좌라는 글자를 만들어냈죠. 보좌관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네, 뭐 국회의원 보좌관, 어떤 사람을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서포트해주는 사람을 보좌관이라고 그러죠. <clears throat> 여기 이미 나온 글자 다시 나왔네요. 여기 또 위에다가 고기를 나타낸다고 그랬죠, 그 글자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손으로 고기를 들고 있다. 그래서 제사 지낼 준비가 됐다. 있을 유. <clears throat> 다시 복습해 보시면 손을 나타내는 또 위에서 손 두 개 버두, 그리고 입과 손으로 도와주는 우측에 있는 우리 동료 병사 오른우, 본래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을 추가해서 도루, 그리고 임금이 제사 지낼 때 옆에서 제사 지내는 그릇을 들고 있는 신하 왼쪽에 있다고 그랬죠. 그래서 사람을 더해서 도울 좌, 손으로 고기를 들고 있다 있을 유까지 오늘 살펴보셨어요. 수고 많으셨어요.